상가 임대 수익과 중년의 현명한 투자. 일부 상가 임대 수익, 중년의 고민과 변화하는 현실. 상가 임대 수익, 아직 괜찮을까? 이 질문은 많은 중년의 마음속에 깊이 자리 잡고 있는 고민일 것입니다. 은퇴 후 안정적인 생활을 꿈꾸거나 자산의 가치를 지키고 늘려 자녀에게 물려주고 싶은 마음은 모든 중년의 공통된 바람입니다. 과거에는 상가 투자가 이러한 목표를 달성하는 데 매우 효과적인 수단으로 여겨졌습니다. 꾸준한 임대료 수입은 노후를 든든하게 받쳐줄 연금처럼 느껴졌고, 상가 건물의 가치 상승은 자산 증식의 확실한 방법처럼 보였습니다. 하지만 시대는 빠르게 변하고 있습니다. 온라인 상거래의 폭발적인 성장과 비대면 문화의 확산은 전통적인 상가의 역할을 크게 위축시켰습니다. 사람들은 더 이상 필요한 물건을 사기 위해 반드시 상가를 방문하지 않아도 됩니다. 클릭 몇 번으로 집 앞까지 배달되는 편리함은 상가 건물의 매력을 반감시켰고, 이는 곧 공실 걱정이라는 현실적인 문제로 이어졌습니다. 한때 번성했던 상권이 텅 빈 점포들로 가득 찬 모습을 보면서 상가 투자가 과연 여전히 괜찮은 선택인지에 대한 의구심은 더욱 커졌습니다. 특히 중년은 이러한 변화를 더욱 민감하게 받아들입니다. 오랜 시간 쌓아온 경험과 지식으로 세상을 바라보지만 디지털 전환의 속도는 때로 버겁게 느껴지기도 합니다. 과거의 성공 공식이 더 이상 통하지 않는다는 사실은 혼란스럽고 불안감을 안겨줍니다. 어렵게 모은 소중한 자산을 상가에 투자했다가 공실로 인해 임대 수익은커녕 관리비만 나가는 상황을 상상하면 밤잠을 설치는 것은 당연한 일입니다. 또한 경기 침체와 고금리 시대는 상가 투자의 위험성을 더욱 부각시킵니다. 대출을 받아 상가를 매입한 경우 높아진 이자 부담은 임대 수익을 잠식하고 재정적인 압박을 가중시킵니다. 이러한 상황 속에서 상가 투자는 더 이상 안정적인 노후 대비책이 아닌 신중한 접근이 필요한 고위험 투자로 인식되기 시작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상가 임대 수익에 대한 중년의 관심은 여전합니다. 주식시장의 변동성은 예측하기 어렵고 예금 금리는 물가 상승률을 따라가지 못하는 현실에서 부동산은 여전히 매력적인 투자처로 인식되기 때문입니다. 문제는 과거의 낡은 시각을 버리고 변화하는 시대에 맞춰 공실 걱정 없는 상가를 찾아내는 새로운 기준과 안목을 갖추는 것입니다. 이제부터 우리는 이러한 새로운 기준들을 함께 탐색하며 중년의 현명한 상가 투자 전략을 모색해보고자 합니다. 2부. 과거의 상가 투자 성공 공식과 현재의 패러다임 변화. 상가 투자에 대한 중년의 인식은 대개 과거의 성공 경험에 기반을 둡니다. 역세권은 망하지 않는다. 학군 좋은 곳은 상가도 잘 된다. 배후 세대가 많으면 무조건 성공한다와 같은 공식들이 한때는 상가 투자의 정석처럼 여겨졌습니다. 실제로 이러한 공식들은 과거의 경제 성장기와 인구 증가 시대에는 상당 부분 유효했습니다.
사람들이 모이는 곳에는 자연스럽게 상권이 형성되었고 유동 인구가 많으면 임대 수요도 꾸준하여 공실 걱정 없이 안정적인 수익을 기대할 수 있었습니다. 하지만 시대는 변했고 이러한 과거의 성공 공식들은 더 이상 절대적인 기준이 될 수 없습니다. 가장 큰 변화는 바로 소비 방식의 혁명입니다. 인터넷과 스마트폰의 발달은 온라인 쇼핑을 일상화시켰고 사람들은 이제 발품을 팔지 않아도 전 세계의 상품을 손쉽게 구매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단순히 물건을 파는 상점들은 온라인 쇼핑몰과의 경쟁에서 밀려나기 시작했고 이는 곧 상가 공실률 증가로 이어졌습니다. 또한 비대면 문화의 확산은 상가 시장에 또 다른 변화를 가져왔습니다. 코로나 사태를 겪으면서 사람들은 재택근무에 익숙해졌고 회의나 교육도 온라인으로 대체되는 경우가 많아졌습니다. 이는 오피스 상가의 수요 감소로 이어졌고 상가 건물 전체의 활력을 떨어뜨리는 요인이 되었습니다. 과거에는 직장인들의 점심 식사나 퇴근 후 모임으로 활기 넘치던 상권도 이제는 한산한 모습을 보이는 경우가 많아졌습니다. 뿐만 아니라 인구 구조의 변화도 상가 시장에 영향을 미치고 있습니다. 저출산 고령화 현상이 심화되면서 전체 인구는 감소하고 있으며 특히 젊은 층의 인구 유입이 줄어드는 지역은 상권 활성화에 어려움을 겪고 있습니다. 과거에는 아이들이 많아 학원이나 문구점 등이 성황을 이루던 상가도 이제는 변화된 인구 구조에 맞춰 새로운 업종을 찾아야 하는 상황에 놓였습니다. 이러한 변화들은 과거의 상가 투자 패러다임이 더 이상 유효하지 않음을 명확히 보여줍니다. 단순히 유동 인구가 많다고 해서 혹은 역세권이라는 이유만으로 상가 투자를 결정하는 것은 매우 위험한 발상이 되었습니다. 이제는 소비자의 변화된 니즈를 읽고 온라인과 오프라인의 경계를 허무는 새로운 형태의 상가를 찾아야 하는 시대가 도래했습니다. 중년의 우리는 이러한 변화를 직시하고 과거의 성공 경험에만 갇히지 않는 유연한 사고방식으로 상가 시장을 바라보는 지혜가 필요합니다. 3부. 공실 걱정 없는 상가의 새로운 기준, 경험과 필수 소비의 공간. 공실 걱정 없는 상가라는 말은 과거에는 단순히 사람이 많은 곳을 의미했습니다. 하지만 이제는 그 의미가 훨씬 더 복잡하고 심오해졌습니다. 온라인 쇼핑이 대세가 된 시대에 사람들이 굳이 상가를 찾아야만 하는 이유를 제공하는 곳이 바로 공실 걱정 없는 상가의 새로운 기준이 됩니다. 이는 단순히 물건을 파는 공간을 넘어 특별한 경험을 제공하거나 사람들이 반드시 소비해야 하는 필수적인 서비스를 제공하는 공간을 의미합니다. 첫째, 체험형 상가의 중요성이 부각되고 있습니다. 온라인에서는 느낄 수 없는 오감 만족의 경험, 즉 직접 만져보고, 맛보고, 향을 맡고, 소리를 듣고, 눈으로 확인하는 경험을 제공하는 상가가 성공할 가능성이 높습니다.
예를 들어 직접 요리를 배우는 쿠킹 클래스, 다양한 공예품을 만들 수 있는 공방, 아이들이 뛰어놀 수 있는 실내 놀이터, 혹은 특별한 분위기에서 차를 마시거나 책을 읽을 수 있는 카페 등은 사람들이 기꺼이 시간을 내어 방문하는 공간이 됩니다. 이러한 곳들은 단순히 물건을 구매하는 것을 넘어 즐거움과 추억을 만들어주는 경험 소비의 장소가 됩니다. 둘째, 필수 소비 업종의 안정성은 여전히 중요합니다. 아무리 온라인 쇼핑이 발달해도 사람들이 오프라인에서 해결해야만 하는 필수적인 서비스들이 있습니다. 병원, 약국, 세탁소, 미용실, 동네 슈퍼마켓, 혹은 아이들의 학원 등은 여전히 꾸준한 수요를 가집니다. 이러한 업종들은 경기 변동이나 소비 트렌드의 변화에 비교적 덜 민감하며 사람들의 일상생활에 필수적으로 필요한 서비스이기 때문에 공실 위험이 낮습니다. 특히 고령화 사회로 접어들면서 의료 관련 시설이나 실버 산업 관련 상가의 중요성은 더욱 커질 것입니다. 셋째, 커뮤니티 공간으로서의 역할이 중요해지고 있습니다. 상가는 단순히 물건을 사고 파는 곳을 넘어 사람들이 모여 소통하고 관계를 맺는 커뮤니티의 중심이 될 수 있습니다. 동네 주민들이 함께 모여 취미 활동을 하거나 정보를 교환하고 서로의 삶을 나누는 사랑방 같은 공간은 온라인으로는 대체할 수 없는 가치를 제공합니다. 이러한 상가는 주민들의 발길을 꾸준히 이끌고 상권 전체의 활력을 불어넣는 역할을 합니다. 결론적으로 공실 걱정 없는 상가를 찾기 위해서는 단순히 유동인구나 배후 세대수만 볼 것이 아니라 그 상가가 소비자에게 어떤 경험을 제공할 수 있는지, 혹은 어떤 필수적인 서비스를 제공하는지, 그리고 커뮤니티의 중심이 될 수 있는지 등을 깊이 있게 고민해야 합니다. 중년의 우리는 이러한 새로운 기준을 바탕으로 상가 시장을 바라보는 안목을 키워야 할 것입니다. 과거 상가 투자의 핵심은 입지였습니다. 역세권, 대로변, 대단지 아파트 정문 앞 등 눈에 띄는 좋은 위치는 곧 성공을 보장하는 것처럼 여겨졌습니다. 하지만 이제는 단순히 입지가 좋다고 해서 공실 걱정이 없는 것은 아닙니다. 진정한 성공은 입지를 넘어선 상권 분석에서 나옵니다. 상권 분석은 단순히 지리적인 위치를 넘어 그 지역의 사람들과 그들의 소비 행태, 그리고 미래 변화 가능성까지 종합적으로 파악하는 복합적인 과정입니다. 첫째, 인구 통계학적 특성을 깊이 있게 이해해야 합니다. 단순히 몇 명이 살고 있는지를 넘어 그들의 연령대, 성별 구성, 소득 수준, 직업군, 가구 형태 등을 면밀히 분석해야 합니다. 예를 들어 젊은 층이 많은 지역은 트렌디한 카페나 의류 매장이 잘 될 수 있지만 고령층이 많은 지역은 병원이나 약국, 요양 관련 시설이 더 적합할 수 있습니다. 이러한 인구 특성을 이해해야만 그 지역에 맞는 최적의 업종을 유치하고 공실을 줄일 수 있습니다. 둘째, 소비 패턴과 라이프 스타일을 파악해야 합니다.
해당 상권의 주민들이 주로 어떤 곳에서 소비하고 어떤 여가 활동을 즐기며 어떤 가치를 중요하게 생각하는지 등을 알아야 합니다. 온라인 쇼핑을 선호하는지, 아니면 오프라인에서 직접 체험하는 것을 즐기는지, 외식을 자주 하는지, 아니면 집에서 요리하는 것을 선호하는지 등 세밀한 소비 패턴 분석은 상가 업종 선정에 결정적인 단서를 제공합니다. 이는 발로 뛰며 직접 관찰하거나 빅데이터 분석 자료를 활용하여 얻을 수 있습니다. 셋째, 경쟁 환경과 주변 상권을 면밀히 분석해야 합니다. 내가 투자하려는 상가 주변에 어떤 경쟁 점포들이 있는지, 유사업종의 상가들은 얼마나 많은지 등을 파악해야 합니다. 경쟁이 너무 치열한 곳은 아무리 좋은 상가라도 성공하기 어려울 수 있습니다. 또한 주변 상권과의 연계성을 파악하는 것도 중요합니다. 예를 들어 특정 상권이 맛집거리로 유명하다면 그 옆에 위치한 상가는 식사 후 이용할 수 있는 카페나 디저트 가게가 잘 될 수 있습니다. 넷째, 미래 개발 계획과 교통 환경을 고려해야 합니다. 해당 지역에 새로운 도로가 건설되거나 대규모 주거단지가 들어설 계획이 있는지 혹은 대중교통 노선이 신설될 예정인지 등을 확인해야 합니다. 이러한 개발 계획은 상권의 미래 가치를 크게 변화시킬 수 있습니다. 또한 주차 시설의 편리성이나 대중교통 접근성 등도 상가 활성화의 중요한 요소이므로 꼼꼼히 살펴야 합니다. 결론적으로 상가 투자는 더 이상 단순히 좋은 위치를 찾는 것을 넘어 그 지역의 사람들과 그들의 삶을 깊이 있게 이해하는 상권 분석의 영역으로 진화했습니다. 중년의 우리는 데이터와 통찰력을 결합하여 상권의 현재와 미래를 예측하고 이에 맞는 현명한 투자 결정을 내리는 지혜를 갖춰야 할 것입니다. 5부 임차인 유치 및 유지 전략, 상생의 지혜와 지속 가능한 관계. 상가 투자의 성공은 좋은 상가를 고르는 것만큼이나 좋은 임차인을 유치하고 오랫동안 유지하는 것에 달려 있습니다. 아무리 좋은 상가라도 임차인이 자주 바뀌거나 공실 기간이 길어지면 임대 수익은 물론이고 상가의 가치까지 떨어질 수 있습니다. 특히 변화하는 시장 환경 속에서 공실 걱정 없는 상가를 만들기 위해서는 임대인과 임차인이 서로 상생하며 지속 가능한 관계를 맺는 것이 매우 중요합니다. 첫째, 상가에 적합한 임차인을 선택하는 안목이 필요합니다. 단순히 높은 임대료를 제시하는 임차인보다는 해당 상권의 특성과 잘 어울리고 사업의 지속 가능성이 높은 임차인을 선택하는 것이 장기적으로 안정적인 수익을 가져다 줍니다. 예를 들어 주거 밀집 지역의 상가라면 주민들의 생활 편의를 높이는 업종이 적합하고 젊은 층이 많은 상권이라면 트렌디한 카페나 문화 공간이 더 유리할 수 있습니다.
임차인의 사업 아이템과 경영 능력을 면밀히 검토하고 상가와의 시너지를 고려하여 신중하게 결정해야 합니다. 둘째, 임대 조건의 유연성을 고려해야 합니다. 과거에는 임대인이 갑의 위치에서 임대료를 일방적으로 정하는 경우가 많았지만 이제는 임차인의 입장을 고려한 유연한 임대 조건이 필요합니다. 초기 임대료 할인, 인테리어 지원, 혹은 매출 연동형 임대료 등은 임차인의 부담을 덜어주고 안정적인 사업 운영을 돕는 데 기여할 수 있습니다. 임차인이 성공해야 임대인도 안정적인 수익을 얻을 수 있다는 상생의 지혜를 발휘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셋째, 적극적인 건물 관리와 환경 개선이 필요합니다. 임대인은 단순히 임대료만 받는 것이 아니라 상가 건물의 가치를 유지하고 높이는 데 적극적으로 나서야 합니다. 건물의 청결 유지, 시설 보수, 주차 공간 확보, 그리고 상가 주변 환경 개선 등은 임차인의 사업 환경을 좋게 만들고 고객 유입을 늘리는 데 기여합니다. 쾌적하고 편리한 환경은 임차인이 오랫동안 머물고 싶게 만드는 중요한 요소입니다. 넷째, 임차인과의 소통과 협력을 강화해야 합니다. 임대인과 임차인은 단순히 계약 관계를 넘어 상권 활성화를 위한 동반자 관계입니다. 임차인의 애로사항을 경청하고 필요한 경우 적극적으로 도움을 주며 함께 상권 활성화 방안을 모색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예를 들어 상가 번영회를 활성화하거나 공동 마케팅을 추진하는 등 임대인과 임차인이 함께 노력할 때 상권 전체의 경쟁력이 강화되고 공실 위험을 낮출 수 있습니다. 결론적으로 공실 걱정 없는 상가를 만들기 위해서는 단순히 좋은 상가를 매입하는 것을 넘어 임차인을 유치하고 유지하는 데 적극적인 노력을 기울여야 합니다. 상가에 적합한 임차인을 선택하고 유연한 임대 조건을 제시하며 적극적인 건물 관리와 소통을 통해 임대인과 임차인이 서로 상생하는 관계를 만들어갈 때 비로소 지속 가능한 임대 수익을 기대할 수 있을 것입니다. 6부 상가 투자의 미래와 중년의 현명한 접근, 변화를 읽는 통찰력. 상가 임대 수익, 아직 괜찮을까? 공실 걱정 없는 상가 찾는 기준이라는 질문은 결국 상가 투자의 미래와 중년의 현명한 접근 방식에 대한 고민으로 귀결됩니다. 과거의 상가 투자가 비교적 단순한 성공 공식을 따랐다면 이제는 끊임없이 변화하는 시장을 읽고 예측하는 통찰력이 필요한 시점입니다. 상가 투자는 더 이상 단순히 돈을 묻어두는 수동적인 행위가 아니라 적극적인 시장 분석과 전략 수립이 필요한 능동적인 투자가 되었습니다. 첫째, 온라인과 오프라인의 융합을 이해해야 합니다. 미래의 상가는 단순히 오프라인 공간에 머무르지 않고 온라인과의 시너지를 통해 새로운 가치를 창출할 것입니다. 온라인에서 주문하고 오프라인에서 픽업하거나 오프라인에서 체험하고 온라인에서 구매하는 등 온오프라인 연계 서비스가 강화될 것입니다. 따라서 상가 투자 시에는 이러한 융합형 비즈니스 모델을 수용할 수 있는 유연한 공간 구성과 디지털 인프라를 갖춘 상가를 고려해야 합니다.
둘째, 지역 특화형 상권의 중요성이 더욱 커질 것입니다. 전국 어디서나 볼 수 있는 프랜차이즈 상가보다는 그 지역만의 고유한 특색과 문화를 담아내는 상가가 경쟁력을 가질 것입니다. 지역 주민의 라이프스타일을 반영한 맞춤형 상점, 지역 생산품을 판매하는 로컬 마켓, 혹은 지역 예술가들의 작품을 전시하는 갤러리 카페 등은 방문객에게 특별한 경험을 제공하며 상권의 활력을 불어넣을 수 있습니다. 셋째, 지속 가능성과 친환경 요소를 고려해야 합니다. 환경에 대한 인식이 높아지면서 소비자들은 단순히 상품이나 서비스의 질뿐만 아니라 기업의 사회적 책임과 지속 가능성에도 관심을 기울이고 있습니다. 친환경 건축 자재를 사용하거나 에너지 효율을 높인 상가 건물, 혹은 친환경 제품을 판매하는 상점 등은 미래 소비 트렌드에 부합하며 장기적인 경쟁력을 확보할 수 있습니다. 넷째, 투자 포트폴리오의 다각화를 고려해야 합니다. 아무리 좋은 상가라도 모든 자산을 한 곳에 집중하는 것은 위험합니다. 상가 투자는 전체 투자 포트폴리오의 한 부분으로 생각하고 주식, 채권, 다른 종류의 부동산 등 다양한 자산에 분산 투자하여 위험을 분산시키는 것이 현명합니다. 특히 중년은 은퇴 후를 대비해야 하므로 안정성과 수익성을 동시에 고려한 균형 잡힌 포트폴리오를 구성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결론적으로 상가 임대 수익, 아직 괜찮을까? 라는 질문에 대한 답은 변화를 읽고 현명하게 대응한다면 여전히 괜찮다입니다. 중년의 우리는 과거의 성공 공식에 얽매이지 않고 온라인과 오프라인의 융합, 지역 특화형 상권, 지속 가능성 등 미래 상가 시장의 흐름을 읽는 통찰력을 길러야 합니다. 또한 투자 포트폴리오를 다각화하여 위험을 관리하고 끊임없이 배우고 적응하는 자세로 상가 투자를 바라볼 때 비로소 공실 걱정 없는 안정적인 미래를 만들어갈 수 있을 것입니다.